여러분, 만약에 나스닥 100으로 월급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와, 상상만 해도 신나지 않나요? 오늘은 바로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었다고 하는 아주 흥미로운 ETF, JEPQ에 대해서 쉽고 빠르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JEPQ가 도대체 뭔지 딱 한 줄로 명쾌하게 정리하고 시작해 볼게요. 정식 명칭은 JP 모건 나스닥 Equity Premium Income ETF입니다. 꽤 길죠? 뭐 이름에서 바로 알 수 있듯이 JP 모건이 운용하는 상품이고요. 핵심 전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일단 나스닥 100 주식들을 쫙 보유해요. 그리고 동시에 옵션이라는 걸 팔아서 매달 추가적인 현금을 만들어내는 거죠. 자, 핵심 팩트부터 한번 짚어볼게요. 운용자산 규모가 와, 무려 310억 달러가 넘습니다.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40조 원이 훌쩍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펀드예요. 운용 보수는 연 0.35%고요. 그리고 가장 눈길을 끄는 거 역시 배당률이죠. 최근 1년 기준으로 보니까 약 10%에 달하더라고요. 물론 이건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. 그리고 이 ETF의 진짜 매력 포인트, 배당금이 매달, 매달 나온다는 겁니다. 아니, 근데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높은 월배당이 가능한 걸까요? 궁금하시죠? 자, 지금부터 JEPQ의 내부 엔진룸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JEPQ의 전략은요, 두 단계로 아주 간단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나스닥 100의 우량 성장주들을 사서 보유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 주식들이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는 미래의 상승 가능성 있잖아요. 그 가능성의 일부를 파는 콜옵션 매도 전략을 쓰는 겁니다. 이걸 통해서 매달 보험료 같은 프리미엄 수익을 챙기는 거죠. 비유하자면 내가 가진 주식의 미래 잠재력을 잠깐 남에게 빌려주고 그 대가로 월세를 받는 거랑 아주 비슷해요.
이 과정에서 ELN, 그러니까 주가연계 증권이라는 걸 활용하는데요. 아, 용어가 좀 어렵죠. 근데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전혀 없고요. 그냥 JEPQ가 옵션 프리미엄 수익을 더 쉽고 효율적으로 얻기 위해 사용하는 특별한 도구다. 딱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충분합니다.
자, 여기서 JEPQ의 목표가 아주 명확해지는 거죠. 이 ETF는요, 주가 상승을 막 극대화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. 그보다는 나스닥의 성장에 어느 정도 발을 담그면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, 그러니까 월배당을 만들어내는 걸 최우선으로 삼는 겁니다.
자, 이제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투자하면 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는데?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말이죠, 여러분이 JEPQ에 딱 1억 원을 투자했다면 과연 한 달에 얼마의 현금이 내 통장에 딱 하고 꽂힐까요?
자, 계산의 기준은요. 최근 1년간의 실제 배당 수익률 약 10.12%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자, 1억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하면 1년 동안 세금을 떼기 전, 그러니까 세전 배당금은 약 1,012만 원이 나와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. 해외 배당 소득세 15%를 내야 하거든요. 이걸 제외하고 나면 여러분이 실제로 손에 쥐게 되는 1년치 세후 배당금은 약 860만 원 정도가 됩니다.
그리고 이걸 12로 나누면 바로 매달 약 72만 원입니다. 이게 세금 다 떼고 순수하게 내 계좌에 들어오는 돈이에요. 와, 1억 원 투자로 매달 72만 원의 월급의 소득이 생기는 셈인 거죠.
JEPQ에 대해 이야기하면요, 항상 세트처럼 따라 나오는 형제 같은 ETF가 하나 있습니다. 다들 아실 수도 있는데 바로 JP죠. 이 둘의 차이점, 이번 기회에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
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바로 추종하는 지수에 있습니다. JPI는 미국 시장 전체를 대표하는 S&P 500을 따라가고요. 반면에 JEPQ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100을 따라갑니다. 자, 그러니까 JPI가 좀 더 안정적이고 방어적인 성격이라고 한다면 JEPQ는 변동성은 좀 더 크지만 그만큼 더 높은 성장 잠재력을 품고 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하지만 여러분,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겠죠? 이 매력적인 월배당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포기해야 하는 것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투자를 결정하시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단점들, 지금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결정적인 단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상승 잠재력의 제한이에요. 만약에 나스닥 지수가 막 폭등하는 그런 엄청난 상승장이 오면요. 이 옵션 매도 전략 때문에 그 상승분을 100% 다 누리지는 못합니다. 이게 가장 큰 trade-off죠. 둘째, 배당률의 착시를 조심해야 합니다. 단순히 와, 배당률 10% 이것만 볼 게 아니라 주가 변동까지 포함한 총 수익률로 봐야 진짜 내 수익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월배당금이 고정 월급처럼 딱 정해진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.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매달 지급되는 금액이 늘어날 수도 또 줄어들 수도 있어요.
자, 그럼 이 모든 장단점을 다 고려했을 때 과연 이 JEPQ라는 ETF는 나에게 맞는 투자일까요?
만약 여러분이 이런 분이라면 JEPQ가 아주 잘 맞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은퇴 후 생활비처럼 매달 꾸준한 현금 흐름이 필요하신 분, 또는 주식시장의 큰 변동성이 좀 부담스러워서 이걸 줄이고 싶으신 분, 그리고 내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안정적인 인컴 자산으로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JEPQ가 정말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.
하지만 반대로 이런 분들께는 잘 맞지 않을 수 있어요.
나는 투자 기간이 아주 길어서 장기적인 복리 효과로 자산을 최대한 불리고 싶다 하시는 분, 또는 나스닥이 막 날아갈 때 그 상승 잠재력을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다 하는 공격적인 성향의 투자자라면 JEPQ는 여러분의 목표와는 조금 거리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늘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바로 이겁니다. JEPQ는 돈을 크게 불리는 ETF가 아니라 돈이 꾸준히 흐르게 만드는 ETF다. 여러분의 투자 목표가 자산의 성장에 있는지 아니면 현금의 흐름에 있는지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에 따라 JEPQ의 가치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